아이고 너무 시끄러워. 아유, 아이고 안 돼, 안 돼, 시끄러워서요. 아이고 안 돼요. 우리 집 앞에 시끄러워서 안 돼요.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어머니 되시나요? 아, <laughs> 지금 지하가 어디 넘어요?
아, 어제 넘쳐갖고 그냥 이렇게 대충 뚫었어요. 그냥 막 방으로 물이 들어오니까.
어, 어. 어, 한번 가볼까요?
한번 보세요.
예, 예.
뚫기만 했어요. 그랬더니 물이 일로 넘쳐갖고.
아, 이거
아, 저는 안 그랬는데 좀 되니까는 이게.
이 집만 넘어왔어요?
예, 예.
이 집만? 다른 라인은
다른 데는 괜찮아요. 이 방만 그래요.
요 라인만 지금 막혔나 본데.
예.
이게 그러면 자주 있었던 일이에요?
이게, 예. 아니, 그전에는 없었어요. 근데 좀 이제 연식이 되니까 그러면서 저번에 뚫고 칠 개월 있었는데, 아니, 칠 개월 있다 뚫어, 뚫었는데 한 달도 안 돼서 또 맥힌 거예요.
음. 예. 또 막혔어요. 아하.
그랬는데 또 맥혀서 열흘도 안 돼서 뚫는지 또 그랬는데 또 금방 또 맥혔어요.
어. 아하.
그러니 이거 사수가 있어요. 그래, 세를 안 줘도 걱정, 줘도 걱정. 이게 지금 맨날 와서 지키고 있을 수도 없고.
그러면 오늘 우리가 뭔가 제대로 딱 해놓아야지 안심하고 세입자를 받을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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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제 생각에는 스프링 같은 걸로 뚫으신 것 같아요.
예, 그런 거예요. 우리도 예, 옛날에 뚫었어요.
그래서 요, 요만한, 요만한 구멍 정도 지금 나니까 계속 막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만, 그것만 하니까는 이제 그것만 이제 나가는 거예요.
빨리. 음, 빨리 막히는 거예요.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사모님.
예.
요 화면 보시면 되고요. 야, 이 시작부터 기름이 보이네요. 요 하얀 게.
그 유튜브 나도 한번 쳐보니까 보이더라고.
음, 맞아.
근데 뭐 또 보면 돌도 있고 그런 것 같던데. 근데 얼마 안 들어가서 벌써 보이는 거예요?
예. 어우.
아휴, 그럼 이내는 뭐 그냥 막 하수구를 파라 그래. 하수구도 사람 키만큼은 파야 될 거 아니에요?
어렵죠, 뭐, 사실.
예. 아유,
현재 물이 차 있네요.
물이 차 있어요?
예, 이 물속이에요, 물속.
아, 그 막혀서 물이 안 내려가는 거 아닌가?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원래 경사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지금 기름이 이렇게 지금 안에 머리카락 막 보이시죠?
예, 예, 예.
기름이 위쪽에 다 기름이에요, 지금.
음, 음.
이렇게. 아, 구멍이 요만큼 나 있네, 지금.
구멍 이렇게 찍어요?
예.
아, 무슨 배관을 그렇게 조그맣게 했어?
아니, 아니, 지금 뚫린 구멍이 요거밖에 없어.
아, 다 막히고, 어, 아유.
다 막혀 있고 기름이 엄청 많은데요? 와. 아, 긴 구간에.
야, 일단 여기 열리네. 야, 여기는 사모님 물이 없어요. 그 경사 문제가 있긴 해요.
어, 어,
구배가 안 좋아요. 이렇게 내리막길로 쭉 돼 있어야 되는데 시작부터가 오르막길로 돼 있어요, 배관이.
예, 예. 그 왜 그렇게 했을까?
그러니까 이게 지하를 깊게 파다 보니까 이게 한정없이 낮출 수가 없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오늘 어쨌거나 다 제거하면 배관이 다시 원래 크기로 되거든요.
예,
이 상태로 일단 몇 년을 또 버티는지 봐야 돼요.
예.
그래서 그게 주기예요.
음, 음,
여기는 막힐 수밖에 없는 구조 배관이에요. 구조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세척을 하면 아까 그 맨홀에서 기름물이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예, 예. 아, 이제 이걸 세척 가는 거예요?
갈아서 완전히 배관을 우리 세차하듯이 막 차에 진흙 묻으면 고압 세척해가지고 다 깨끗하게 만들잖아요.
예, 예, 예. 아, 예, 예.
원리가 똑같아요. 음.
아, 그러는 거를 뭐 맨날 그것만 이래 들어갔다가 또 나왔다 그러니까 임시방편만 되니까 임시방편도 이게 열흘도 안 가니까 지금 환장을 하게 되네.
맞아, 맞아. <laughs>
아우, 어제 아, 그렇게 어제 넘쳐갖고 냄새는 특히 나고 아주.
오, 기름 보세요 벌써.
그러게요. 아우.
오. 와,
그럼 이게 고압으로 쏘면서 자꾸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아, 아,
우와, 오, 역류하네요. 내려가다 이제 덩어리가 나가는 길을 막은 거예요 지금.
음,
네.
그렇겠죠.
오, 엄청 오래됐네. 색깔도 이제 까매지잖아요.
예.
엄청 오래됐다는 얘기예요. 한번 가볼까요, 맨홀? 와, 무슨 <laughs>
아, 이거 뭐 식당이네, 완전.
라떼처럼 나오네, 라떼.
예,
지켜보세요. 제가 계속 할게요, 작업을.
예. 아유.
아이고 너무 시끄러워. 아이고 안 돼, 안 돼, 시끄러워서요. 아이고 안 돼요. 우리 집 앞에 시끄러워서 안 돼요. 이 아저씨는 어디로 가요?
아이고 기념이어서 이제 저 하고 있고 있죠.
아저씨. 근데 말이야, 이거 고치는 것도 좋은데 말이야. 너무 너무 이게 진짜 진동을 하니 이거 살 수가 없잖아.
아우, 죄송합니다. 이제 거의 끝나가.
근데 저 울리지 마.
예?
저 울리지 마.
소리 올리지 말라고. <laughs>
아, 한 삼십 분 안에 끝낼게요.
저 또 울려? 안 돼, 안 돼. 저 다 빼.
예?
우리 할아버지, 우리 강아지 놀래 다 떨어져. 안 돼, 안 돼, 안 돼.
네, 거, 거의 끝났어요. 좀, 한 십 분, 십 분, 십 분만.
십 분에서 소리 낸다고?
그러니까 좀 이따가 또 낼게요. 좀 쉬었다가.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차 빼.
십 분 안에 끝낼게요. 네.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빨리 끝낼게요, 빨리.
안 돼. 안 된다고.
자, 갑자기, <laughs> 갑자기 주어진 시간이 십 분이 됐습니다. 십 분.
아이고 물 다 들어왔네?
오.
조금 전에 안 나왔었는데 한 방울도.
아, 이제 시원하게 잘 나오네요.
예.
자, 내시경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는 이제 맑은 물만, 물만 있어요, 사모님.
예. 예.
아까 위에 막 기름 덩어리가 있었잖아요.
예. 예.
그게 다 없어졌습니다, 이제.
허연 거 왔다 갔다 하는 건 뭐예요?
이건 먼지예요, 먼지.
아.
이게 카메라에 이제 바로 앞에 보이니까 그런 거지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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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직까지 물속이에요.
예.
음. 이제 위에 테두리 붙어있던 기름은 다 제거됐고요.
예.
그리고 팔 미터.
팔 미터 돼야지 열리네요, 사모님.
아, 여기서 저까지가 팔 미터예요?
네, 그 물이 차 있는 구간이.
음,
여기부터는 이제 바닥으로 물이 흐르잖아요.
예, 예.
여기서부터가 제일 높고 다시 내리막으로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오르막으로 갔다가 내리막으로. 근데 그 팔 미터 구간이 경사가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음,
경사 많이 안 좋긴 해요. 이렇게 지금 뻥 여기는 뚫려 있잖아요.
예, 예, 예.
물이 밑에 내려가고 이제 빼면
음,
잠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큰 기름은, 큰 기름은 다 제거가 됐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좀 아쉽긴 하네요. 경사가 많이 안 좋네요.
어떻게 해야 돼?
경사가 많이 안 좋.
아니,
근데 지금부터 사모님 우리가 저, 저희가 관리를 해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게 몇 년 동안 버티는지를 볼 거예요.
음, 음, 예.
보고 뭐 한 제 생각에는 한 삼, 사 년 이상 끌어주면 제일 좋고, 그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면 돼요.
음, 예.
그러면 그 기간만큼은 또 걱정 없이 쓰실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아주 스트레스 전화 오면 아주 뚜껑 열려요.
네. <laughs> 자, 한 번 더 쏘고 끝낼게요.
진짜. 예,
아주 맑은 물이 나옵니다.
예, 그러네.
예.
예,
가볼게요. 제가 아드님하고 통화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아유, 애쓰셨네.